안녕하세요. 주나이린 티비의 주나이린입니다. 지금 할머니는 이렇게 와, 완전 맛있어 보이죠? 고등어 조림을 하고 계십니다. 아, 고등어 찜이라고 하셨죠?
고등어 조림. 저 이거 불 켜라.
아, 조림 맞아요. 이거요? 오, 켰당. 여거 키는 거였습니다. 우와, 근데 이거 그냥 보기만 해도 진짜 맛있어. 어? 육수인가요? 어, 응. 지금 이렇게 두 개를 하는 거는 이모 집에도 갖다 주기 위해서요. 근데 진짜 비싸요. 고등어 하나에 팔천 원이라고 해요. 많이 해서 그냥 꺽지모 집한테도 어? 요거도 부어주고 있습니다. 와. 제게 뭐, 우리 거에 뭐죠? 우리 게 뭐예요?
뭐 아무튼 똑같아.
아, 똑같아요?
두 마리씩. 두 마리씩이니까 똑같아.
음. 이렇게 해주고요. 음?
아닌데. 어, 이것도 콩 어디 갔지?
네? 뚜껑?
이것도 콩.
아, 이렇게 고등어 조림을 할 수 있습니다. 응? <laughs> 갑자기 순간이동했습니다. 아하. 오, 여기는 설거지통인데요. 음, 응? 칼로.
닭고기를 하고 있어요.
아, 닭고기? 우와. 응? 제가 알기로는 원래 닭고기에 칼집을 내서 우유를 담그는 건데 할머니는 특별한 요리 비법이 있다고 해요. 어떤 비법인지 알아보도록 해요. 우와! 후루룩 뿅! 다시 순간이동을 해봤습니다. 지금
어, 가위 어디 갔지? 가위가.
가위 저기 있어요. 여기 여기 초록색.
바뀌네.
네, 원래 그 초록색이 원래 다른 걸 쓰는 거였는데 바꿔버렸어요. 이제 검정색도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닭고기를 조물조물 만져줘야 맛있어진다고 해요. 쪼물쪼물.
어, 닭고기! 닭고기! 저기, 여기, 여기 닭고기인데, 그, 아이고, 아이고. 음. 아유, 아유, 내가 닭고기 안으로 들어와 버렸네. 아우! <laughs> 네, 닭고기 안으로 들어와 버렸네요. <laughs> 어허? 이렇게 후라이팬 안에 넣어둔다고 해요. 이렇게 일단 다 넣고.
이래 삶아가지고요. 물을 버리고요.
네. 네.
깨끗이 씻어가지고요.
네.
그렇게 또 하는 거예요. 칼집은 이렇게 여는 거고요.
와. 이렇게. 아, 칼집을 그렇게 내는 거였구나. 이렇게.
음, 다리 한 개 안 들어갔어.
응? 뭘 하시고 계신가요?
다리 한 개가.
다, 다리 한 개?
다리 한 개가 없네.
으아.
너? 아이, 아무 다리.
아, 흘리셨나 보네요.
아무 다리.
이렇게 일단 설거지를 해주고. 아, 설거지하는 건 아니죠. 음, 다른 게 다 이렇게 돼버렸네요. 토마토 케첩을 새 거를 딱 꺼내서, 와, 마요네즈도 새 거 있네요. 슈! 슈르르! 밖으로 나가시고 계십니다. 음?
김치를
어, 뜨거. 이렇게 멸치, 볶음 멸치입니다.
김치.
음, 볶음용 멸치.
지금 불이 없어요. 일단 어, 이거 다 찢어내야 볶지.
부, 불이 없다고요? <gasps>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주세요.
크크. 쿠쿠.
밥을.
취사가 취소.
으악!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예요? 어, 아, 할머니 이게 혹시 밥인가요? 할머니가 젤리도 진짜 많이 사오셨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산딸기도 사오셨죠.
이건 뭐야? 만두야 이게.
네, 만두인데 아침에 제가 하나, 아니, 세 개 먹고 그 다음 또 엄마가 많이 만들어놔서 남은 거.
어.
아, 맞다. 육 분이나 시간이 다 됐네요. 그럼 이 부에서 만나요. 안녕.